전차 전진. 흠집도 안 났습니다. 관통 실패. 젠장, 튕겼습니다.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첫 공격 도탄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맞췄습니다. 목표물 고정 완료. 튕겨냈습니다. 궤도 손상. 조준 취소. 교전 허가 바랍니다. 제대로 맞췄습니다. 첫 공격 도탄. 적이 사라졌습니다. 통쾌하게 뚫었습니다. 흠집도 안 났습니다. 공격 준비 완료. 맞췄습니다. 제대로 맞췄습니다. 조준 취소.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맞췄습니다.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적 전차 제압. 계속 공격하겠음. 이상. 교전 허가 바랍니다. 젠장. 좋았어. 표적 확인. 제, 적 전차 제압. 계속 공격하겠음. 이상. 적 격파. 목표물 고정 완료. 관통 성공. 제대로 맞췄습니다. 목표물 고정 해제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궤도 피격. 관통 성공. 맞췄습니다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튕겼습니다. 맞췄습니다. 관통 실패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관통 성공. 맞췄습니다. 관통 성공. 맞췄습니다. 관통 성공. 젠장, 튕겼습니다. 맞췄습니다. 관통 실패. 흠집도 안 났습니다. 교전 허가 바랍니다. 관통 성공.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제대로 맞췄습니다. 제대로 적 전차 격파. 교전 허가 바랍니다. 적 전차 제압. 교전 허가 바랍니다. 제대로 맞췄습니다. 맞췄습니다. 제대로 맞췄습니다. 적 전차 제압. 계속. 적 전차 제압. 계속 공격하겠어. 이상 목표물 고정 해제. 적 전차 제압.